사랑 안녕하세요. 홍혜선입니다. 네, 오늘 주일인데요. 순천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전국에 또 전 세계에 계신 우리 유튜브 성도님들 위해서 피로베 목사님과 제가 매일 기도하는데요. 기도 제목 있으신 분들은 페이스북 혜선홍으로 어, 연락 주시든지 아니면은 저희 전화 메시지로 주시면 됩니다. 어, 공일공 이팔공오 구이구오, 그리고 또 제 전화 새거 생겼는데요. 어, 공일공 사삼팔구 오칠칠오입니다. 그리고 광고 말씀을 하나 드리자면 매주 토요일은 순천에서 집회가 있고요. 여기 예수생명교회에서 전남 순천에서 있고, 아, 그 다음에 매주 목요일은 경기도 부천에서 어, 베뉴벤의 웨딩홀에서 이 층에서 매주 목요일날 영성 세미나 있습니다. 어, 오셔서 어, 주님에 관한 거 많이 나누고 또 교육 받고 싶으신 분들, 전도자 되고 싶으신 분들, 또는 주님의 일을 하고 싶으신 분들, 또는 어, 주님 안에서 치유받고 싶으신 분들 성령 안에서 많이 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출장 예배를 어, 예약을 받기를 시작했습니다. 몸이 아프셔서 교회 못 나오시는 분들, 또는 어, 병원에 계셔서 어, 예를 들어서 의식이 없으셔서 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으며, 또는 치매 환자분들이나 어, 환자하고 소통이 되시는 경우도 있고 안 되시는 경우도 있는데, 안 되시는 경우도 좋으니까 어, 저희한테 출장 예배 신청하시면 저희가 가드립니다. 또 너무 멀어서 저희들의 집회나 예배 있을 때 못 오시는 분들이 계시므로 저희가 어, 이제 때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요. 어, 영혼 추수를 위해서 어, 그렇게 주님의 명령으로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출장 예배 원하시는 분들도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일 어, 주님께서 주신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하고 육 절 주셨습니다. 일 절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주셨고요. 육 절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입니다. 우리가 이너 힐링을 굉장히 많은 분들을 많이 이너 힐링을 해드렸는데, 어, 그 중에서 공통된 것이 무엇이냐면, 저를 포함해서 어, 공통된 것이 있다면 우리가 어, 본의 아니게 부모님이 약속하신 것에 대해서 실망을 한 적이 아, 적어도 한두 번씩 또는 많이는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부모님이나 또 한, 어, 여러분을 키워주신 분이 이렇게 뭐 해주기로 했는, 했, 했, 했는데 안 해줬다던가, 아니면 어디를 가기로 했는데 갑자기 상황이 생겨서 못 갔다던가, 우리는 인생에서 수백 번, 수십 번, 어, 실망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것은 어, 우리가 어떠한 어, 그런 자꾸 변덕 부리는 사람들과 함께 생활을 해서 그런 경험을 할 수도 있고, 또는 상황이 항상 불안하고 안정되지 아니한 그러한 상태에서 자랐기 때문에 어, 그러한 실망감을 경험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그러한 습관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실망을 많이 하고, 그래서 누가 뭐 해준다고 그래도 좋은 약속을 해줘도 믿지도 않고, 또 믿었다가는 또 실망하고, 또는 어, 속임을 당한 적도 있고 배반을 당한 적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인간을 믿는 것도 어려, 어려운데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을 믿으라 그러니까 이게 더 어려울 수 있고, 또 이상하게 하나님이 눈에는 안 보이지만 또 예수님을 직접 우리가 막 손으로 탁 만져보고 이런 적은 없지만, 또 성령님을 진짜 손으로 꽉 만져보고 이런 적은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어, 지난번에 우리 배 목사님 말씀처럼 자연 계시나 특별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도 성경에 있죠. 믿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라 할지라도 정말 저 자연을 봐라. 저 별에, 별이 운행하는 것을 봐라. 어, 저 창조주가 만든 저 생물들을 봐라. 저걸 보고 어떻게 창조주가 하나님이 없다고 하겠느냐라고 말씀이 있는데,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부분은 어떤 것이냐면, 너희들이 어, 인간관계 속에서 또는 부모 밑에서 또는 형제나 친구들이나 인간한테 실망을 많이 했다고 해서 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에게 약속한 것까지도 의심하거나 아, 실망을 미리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는 엄마 뱃속에서부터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 항상 기쁜 일, 항상 좋은 일만 있지는 않았고 항상 평화스러운 일만 있지는 않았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쓴뿌리도 많아지고 상처가 많아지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어마어마한 약속까지도 우리는 어, 알게 모르게 은근히 의심을 한다든가 성경에 쓰여진 말씀도 은근히 정말 그럴까라고 어, 생각을 하는 경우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어, 하나님께서 볼지어다, 예수님께서 그랬죠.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겠다. 또는 어, 이사야서에서 하나님 뭐라 그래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어, 내가 너의 오른손을 꼭 잡아주리라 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그 말씀은 어, 단지 구약에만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지금도 효과적인, 지금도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시며 그 말씀이 육신이 되신 게 예수님이고 그 예수님이 성령의 모습으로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오셔서 매일매일 우리와 동행을 하시지요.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것 중에서 어떤 것은 믿고 어떤 것은 믿지 않고, 또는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그 약속들이 성경에 쓰여지는 경우도 있고, 우리처럼 어, 기도하면서 성령님을 통해서 성령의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나를 어, 정확하게 듣는 어, 그러한 은사를 선물을 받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어떻게 하면 믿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 중에 한 가지 방법은 공동체 안에서 믿음을 어, 확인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항상 어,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또는 주님이 명령하신 거라든가 또는 앞으로 주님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길 원하신다든가 그런 모든 것들을 어, 성경에 비추어 보면서 어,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어, 공동체 안에서 그 믿음을 우리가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어저께 우리 토요일날 순천에서 어, 그 이제 집회가 있었는데요. 우리 제자분들과 함께 어, 언제 우리가 순교가 되는가, 순교가 있고 또는 뭐 휴거가 되실 분들이 있는데 대략 대충 언제쯤인가를 어, 주님으로부터 각각 다 받았습니다. 그래서 거의가 비슷비슷하게 다 나왔는데 어떤 제자분은 어, 우리가 저희 부부가 언제 순교하는지 이렇게 대충 얘기하시면서 나누시면서 이렇게 울먹거리기도 하셨는데 어, 사실 음, 예수님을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볼 때는 되게 어, 슬플 수도 슬프게 느껴지기도 하겠지만 사실은 기쁨이지요. 어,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로서 어, 주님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널리 널리 알리고 가라고 하는 곳에 가서 선교도 하고 사람들을 섬겨드리며 또한 어, 사람들을 성령으로 치유하면서 어, 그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어, 우리의 의무인데요. 어, 우리가 그것을 끝나고 어, 그 순교의 시간이 와서 주님께 언제 가는가, 그것을 우리가 미리 안다면은 정말로 어, 더 전도하는 일이, 선교하는 일이, 또 영혼들을 섬기는 것이, 주님께로 데려가는 것이 참 재밌고 신나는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출장 예배도 어, 저희가 신청을 받아서 어, 저희가 좀 먼 곳이라 할지라도 미리 저, 어, 저희하고, 어, 저희하고 전화하셔서 스케줄 맞추셔서 어, 그 신청을 해주시면 어, 아픈 분 또는 어, 바쁘셔서 교회까지는 가기가 힘든 분 또는 교회까지 가기는 조금 아직은 조금 불편하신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이번 기회를 잘 이용하셔서 저희가 한국에 있는 동안에 음, 정말로 주님께서 붙여주시는 많은 영혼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알고 어, 그분을 정말로 인생에서 만나서 많은 부분이 치유되면서 또 다른 많은 어, 마귀에 눌린 영혼들을 같이 살려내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또는 그런 공동체가 또 크게 만들어지기를 정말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 기도합니다. 오늘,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의 일 절과 육 절을 주셨는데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정말로 어, 믿음으로 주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고 있습니까? 정말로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언제나 어, 눈동자처럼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천사들을 보내셔서 우리를 또 보위해 주시고 어, 우리의 말을, 우리의 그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말이 끝나기 전에 내가 너가 무슨 생각하는지 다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전능, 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임재를 여러분들은 인생에서 매분 매초 느끼시면서 하나님께서 동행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습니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가 그동안의 인생을 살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실망을 했고 약속을 안 지키는 사람들 때문에 아, 약속이란 것이 정말 지켜지는 것인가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으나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들에게 약속을 했고 또한 어, 나는 너희들에게 어, 어, 주시는 말씀이 너희들이 내가 너희들에게 이루고자 하는 일들이 정말 이루어지려면 너희들이 이 퍼센트가 부족한데 그것이 바로 믿음이다. 믿음으로 너희들이 나를 기쁘게 하고 너희들과 나의 관계가 유지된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 어, 주일인데요. 어, 더욱더 우리 모두에게 믿음을 달라고, 우리 모두 유튜브 성도분들에게 믿음을 달라고, 하나님의 약속을, 언약을 믿을 수 있는 그 신뢰함 또한 달라고 어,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우리 이번 주 목요일 날 어, 우리 순, 어, 그 경기도 부천에서 어, 영성 세미나 때 뵙겠고요. 또 토요일에는 순천에서 오후 두 시에 어, 뵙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인사드리지요. 사랑.